네, 다음은 다중공선성이 있는 취업 자료, 그러니까 토익이랑 유사한 점수가 많은 이제 그 데이터를 불러와서 적합, 이제 Autogluon을 이용해서 적합을 하고 기본적인 EDA를 해볼 건데, 일단 토익이랑 유사한 시험 이제 다섯 개 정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GPA, Employment Score 뭐 이렇게 해서 구성된 데이터를 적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3, 스텝 4. 스텝 1은 뭐 딱히 할 거 없이 패스. 그 다음에 스텝 2 같은 경우는 predictor를 만드는데 라벨만 써주면 되죠. 라벨이 employment score를 써주고 요거를 predictor fit df train, 그 다음에 predictor. 적합을 해보고 이게 적합 결과를 지금까지 좀 보면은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좀 그 허무할 정도로 되게 쉽게 쉽게 적합을 잘 하죠. 열심히 우리가 이제 이러한 데이터의 특징을 예쁘게 파악하고 막 공부하고 나름대로 그렇게 했는데 마치 이제 그러한 노력을 좀 무색하게 하는 적합 결과가 이제 그 overfitting이 딱히 되는 것 같지도 않고 뛰어난 적합 결과가 이제 잘 나옵니다. Train 데이터는 df train을 해주고 일단 기본적으로 뭐 y의 분포를 그려보고 x하고 y하고 이제 뭐가 이제 영향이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고 싶은데 employment score fit. 분포는 이렇게 생겼고요. Y는 이제 이러한 모양으로 생겼고 관련 있는 것들이 이제 뽑아보니까 토익부터 토익 4까지 엄청 이제 0.87 정도로 이제 관련이 이제 높게 나오고 얘네들을 딱 보니까 얘네들끼리 이제 되게 correlation이 세잖아요. 그래갖고 설명변수끼리 correlation이 세니까 다중공선성에 대한 이제 문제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관련 있다고 예, 뭐, 그 생각된 변수가, 그러니까 관련 있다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아무 생각 없이 이제 y하고 이제 correlation을 찍어갖고 이제 높은 애들 위주로 보니까 뭐 이제 다 똑같은 그림이겠죠. 토익하고 employment score하고 있는데 하여튼 요런 이제 선으로 이제 적합되는 이러한 형태들로 이제 쭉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요해 보이는 설명 변수를 한번 보면은 토익을 포함해서 이제 이러한 애들이 약간 고만고만한 importance를 갖고 있고 GPA가 이제 되게 높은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관측치별로 이제 해석을 하니까 요것만 딱 보면 약간 lasso라면은 요런 것들 중에 이제 하나 한두 개 정도만 이제 값이 있고 나머지는 이제 빵으로 눌렸을 텐데, 그러니까 영 근처로 이렇게 필요 없다는 식으로 이제 눌렸을 텐데, 여기 이제 얘네들이 좀 대등하게 뭔가 이제 중요한 점들을 이제 갖고 있다라는 걸 보면은 릿지 같은 효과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predict df train 첫 번째 관측치를 예측하면 1.87 이거고, 이게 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요거는 학점이 왜 이렇게 낮아? 학점이 진짜 낮네. Employment score가 분포가 어떻게 됐더라? 여기 보면은 이 진짜 낮네요. 높은 사람은 13이나 14도 갖고 있네요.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auto explain row를 해보겠습니다. Train 데이터는 df train, 그 다음에 모델은 predict rows는 display row는 false.
그래서 이제 학점이 너무 낮아갖고 좀 그 employment score가 평균 6.9 정도가 이제 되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이제 뭐 토익이나 이제 그 토익 유사 점수들로 인해서 꾸준히 한 0.5에서 뭐 많게는 0.7까지 대충 한 0.5 주로 이제 꾸준히 깎였고, 그 다음에 GPA 때문에 학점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1.8점 정도가 이제 깎였죠. 얘는 너무 못하는 애네. 1. 요거는 이제 학점이 되게 낮아요. 학점이 되게 낮은데 이제 토익. 그래, 이거를 한번 볼까요? 요런 거를 이제 보면은, 토익이 이제 꾸준히 올리고 있죠. 요거는 이제 반대로. 그 다음에 이제 GPA가 이만큼 깎아먹었고, 아무튼 그래도 이제 10.5 정도, 이러한 이제 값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모형 해석한 결과도 이제 꽤 이것도 합리적인 것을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